토지를 낙찰받기 전에는 부동산 소장님께서 되게 토지 가격을 높게 부르세요. 근데 낙찰받고 가면 그거 왜 받았어? 되게 안 좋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소장님 말을 전적으로 신뢰는 하지 않고요.
네.
대신 이런 걸 물어보죠.
그 다음에 저희가 실제로 저도 이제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또 질문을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택지 개발지구 안에 있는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는 거랑 이 시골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저도 몇 번 황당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황당한 경우 많으시죠.
그러니까 택지개발지구 때의 부동산과 시골 쪽에 있는 부동산의 느낌이 서로 대화 방법이 다르다 볼까?
또 다르죠. 네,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게 기억이 나서 그쪽에 방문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예. 많은 분들이 그 시골 방문 가면 원주민 부동산 이렇게 많이 써 있잖아요.
아, 맞아.
<laughs> 원주민 부동산 가지고 멘탈이 많이 털려서 오시는데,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딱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원주민 부동산. 네네.
부동산 먼저 가기 전에 그 부동산 소장님이 나한테 모든 걸 다 알려줄 거라는 착각을 버리셨으면 좋겠고, 내가 그 현장 토지를 갔을 때 와, 여기에 상가가 지어지겠구나, 여기에 창고가 지어지겠구나.
네네.
그러니까 지도 검색을 하지 않고 현장에 가셔서 그런 것들이 보인다는 착각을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내가 가서 한 번에 그 토지를 찾을 수 있겠다는, 이렇게 세 가지를 일단은 나는 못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쉽지 않다라는 걸 인정하고 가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네네, 네네네. 저도 처음에 그렇게 성격이 급해서 지도 검색, 시세를 검색하지 않고, 저희 때만 하더라도 그런 시세 검색 사이트가 없었었어요.
저희는 그냥 맨땅에 헤딩이었죠.
예. 부동산 소장님을 되게 의지하는 게 되게 컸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옛날에 젊었을 시절에 머리도 길고 갔었을 때, 그때 그 사장님이, 아, 젊은 여자가 왜 들어오니까 왜 왔어?
네네네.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제 분양을 해서 이익을 많이 볼 만한 토지만 계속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 해 한 해 경험이 쌓이면서 솔직히 저는 지금 부동산을 가지 않아요.
아, 지금은
네네, 지금은. 왜냐면 그 부동산의 기능은 시세를 물어보는 게 부동산의 기능이 아니라, 제가 토지를 낙찰받기 전에는 부동산 소장님께서 되게 토지 가격을 그 토지 되게 좋아, 높게 부르세요. 근데 낙찰받고 가면 그거 왜 받았어? 되게 안 좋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런 경우가 많죠.
네네.
네.
그리고 제가 토지를 매도를 할 때 얼마 파실 건데요? 라고 물어보세요. 제가 부르는 값이 매도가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소장님 말을 전적으로 신뢰는 하지 않고요.
네.
대신 이런 걸 물어보죠. 이 토지 위에 건물을 졌을 때 10평, 20평 월세 가격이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러시겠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물어봐요.
네네네.
사장님, 여기 건물 지려고 하는데 10평 월세가 얼마 나가요? 30평 월세가 얼마 나가요? 저는 수익률 계산할 때 그때만 부동산을 가는 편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만약에 가시려고 하면 가기 전에 하셔야 될 일이 뭐가 있냐면, 디스코나 그런 밸류맵에 시세와 관련된 그 사이트를 찾으셔서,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진 지목이 전이에요.
네.
전이고 2차선 대로 접해 있고 용도 지역이 현재 계획관리예요. 그러면 밸류맵이나 디스코를 봤을 때 내 토지를 기준으로 할 만한 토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똑같이 2차선 도로에 접해고 그다음에 농지이고 그다음에 이게 계획 깔린 토지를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것도 최근 연도로 거래된 것들이 찾으셔서 대충 시세가 얼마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에 가셔서 사장님 제가 상가를 지을 땅인데 2차선 대로변 접한 땅 좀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면 사장님께서 물건을 보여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그때 사장님이 얘기하는 현재 팔리고 있는 매매가를 제가 상정을 해서 시세를 역추산을 하는 거죠. 그럴 때 가는 게 부동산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부동산에 먼저 가서 모든 것을 우리 사장님께서 다 알려주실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은 접어라.
네. 네네. 네, 접어야 됩니다. 네.
일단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온 것들, 뭐 디스코나 밸류맵 같은 거 있으니까 일단 그걸로 기본조사 다 하고, 거기서 확인이 안 되는 원주민만 알 수 있는 임대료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역산으로 추정을 해가지고 모든 것을 조합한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뭐 이렇게 하는 게 맞다.
부령님 정리 너무 잘해주시네요.
처음부터 정리를 해버리게 되면 그 뒤에 그 자세한 얘기들은 빠지는 것 같아서 오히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 부분들을 다시 한번 축약해 보는 것도 저한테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초보자들이 어떤 식으로 타겟을 잡아야 되고 어떤 식으로 뭐 부동산을 가야 되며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네네.
근데 이것들은 몸만 고생하고 생각만 열심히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던 빵카페, 낚시터 뭐 이런 것들은 이게 평상시 준비하지 않으면 쉽게 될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일종의 이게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이렇게 바꿀 거야 라고 하는 개발을 위한 어떤 투자 관련된 스케치 같은 느낌인데, 이러한 투자 스케치는 영감을 받으시거나 뭐 이런 거가 있으신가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영감을 받기 위해서는 정말 많이 돌아다니셔야만 해요.
아까 말씀하신 놀러 다녀야 된다.
네네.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커피는 뭐 백다방만 가든지 늘 가는 곳만 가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에 가셔서 젊은 사람들이 소비력을 보는 게 되게 좋으시거든요.
네.
도대체 여기는 이런 곳이 왜 먹히는 거냐. 난 좋아 보이지 않는데 어떤 분이 충무로를 가셔서 갖고 약간 쇼킹을 받고 오셨어요. 왜냐하면 갔더니 화투장이 이제 책상에 널브러져 있고 친구들이 이렇게 다트를 하면서 아니 도대체 이게 왜 좋은가를 잘 모르겠다 얘기하시는데 일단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뭐 성수동도 가보시고 익선동도 가보시고 뭐 양평, 가평도 가보시고 또 빠지도 한번 가보세요.
네. 네. 네.
그 빠지 수상스키 타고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 가보시면 사람들이 여기서 왜 강가에 붙은 토지가 돈이 되는지도 알 수 있고 그런 걸 계속 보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고 또 SNS를 통해서 많이 가는 것을 보고 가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또 저는 아까 전에 제가 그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네. 네.
디자인하는 작업. 저 같은 경우는 그 디자인 사이트가 있어요.
네네네.
자주 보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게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아, 들어봤어요, 저도.
예, 핀터레스트에서 뭐가 좋냐면 거기에 뭐 카페, 그 다음에 뭐 공부, 스터디룸, 그러니까 자기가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을 그 건물에 대입하기 좋은 그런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음. 음.
저는 그런 것들을 많이 대입해서 보는 편이고요.
음. 네.
상상력을 많이 집어넣고 있고, 호미파이라는 인테리어 매거진도 있어요. 그런 것도 보시고 좀 공부하시다 보면, 아, 그것도 봐요. 저는 대구 맛집 블로그도 되게 많이 봐요.
대구 맛집 뭐 이런 블로그?
네, 맛집이 대구가 맛집이 많은데 그런 게 왜 좋냐면 그 맛집 블로그에 들어가면 음식점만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인테리어 접목할 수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블로그도 많이 보세요.
네.
도움 되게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좀 뭔가 하면서 결국 그것도 이제 여러 번 자주 많이 계속해서 수집을 해야 또 이제 그것들이 머릿속에 딱딱 떠오르는 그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게 그런 데서 나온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정리를 하다 보니까 상가, 토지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사실상 지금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 시장이 어렵다라고 해서 지금 뭐 할 게 없다라고 좀 많이 좀 위축되어 계신데 되게 다양한 분야로 앞으로 공부할 거리가 좀 생겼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배울 점도 많고 실전 경험도 많으신 우리 클로이님께서 요번에 저희 부지런 카페에서 특강을 해주시기로 했잖아요.
네네.
제가 삼고초려를 해서 요번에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 해서 토지부터 시작해서 이제 기초 강의 부분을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 소개를 시켜주실 거 있으시면 잠깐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네네. 네. 저는 제가 토지 처음 공부했을 때 그런 막막함을 생각하면서 이번 강의를 만들었었는데요.
네. 네.
한 근 2년 가까이 매달려서 강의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만들었는데 제가 토지 처음 시작했을 때 저는 제가 힘들었던 게 용어들에 되게 놀래고, 뭐 법정지상권이니 계획관리가 뭐고 도대체 개발 제한 구역은 뭐고 뭐 이런 거에 놀래고, 막 3,000평, 2,000평, 10,000평 유지가 뭐지? 근데 그런 건 사실은 이면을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공부를 하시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공법적인 부분도 되게 많이 망설여 하시는데, 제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들으면 공법도 정리가 되고, 제일 중요한 게 물건 검색이 안 돼서 토지를 못 보신다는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요번에 아까 전에 제가 방송에서 얘기한 것처럼 기준을 갖고 물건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A부터 Z까지 어떻게 하면 물건을 검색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려요.
네.
그런 것들과 기본적인 공법인데, 공법을 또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걸러야 될 공법이 있고 내가 가져가도 되는 공법이 있어요. 그런 부분도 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처음 토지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합한 강의고, 그리고 내가 토지 뭐 책이나 공부 열심히 해봤는데 내가 도저히 정리가 안 된다, 그런 분들은 들으시면 아마 물건 검색하시는 데는 자신감이 붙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얘기만 들어도 왠지 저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
네.
네, 부끄럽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클로이님께서 생각하시고 있는 그런 어떤 토지, 상가와 관련된 어떤 개발, 그 디벨롭에 관련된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부지런TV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을 해주실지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볼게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주거를 많이 규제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투자할 데가 없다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많이 힘들어하세요.
네.
저도 막 최근에 받은 전화들이 아, 클로이님 어떻게 해요? <laughs> 뭐 이런 전화 정말 많이 받는데요.
네네.
어쨌든 간에 아까 제가 꼭 지켜야 될 상황들, 뭐 대출은 대출 이자와 관련된 부분, 신용과 관련된 부분을 반드시 개인이 관리를 해놓고 나서 지금 물건들이 계속 좋은 물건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항상 또 막상 시절이 좋을 때는 아, 그때 그 물건 잡을 걸 이라는 후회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때 내가 했었어야만 하는데 그런 원망과 후회를 이번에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도 좋은 물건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건 믿으세요.
네.
왜냐면 어제 밤까지도 제가 검색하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앞으로도 좋은 물건, 내년에도 좋은 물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최소 올해는 공부를 하셔서 내년에 좋은 물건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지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물건 검색을 정말 신건 검색이라도 지치지 않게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것뿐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요즘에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실망하고 지치고 그다음에 낙담하고 이런 게 되게 많은 것 같기는 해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럴 때 저도 이제 자주 얘기하지만 공부해라. 별로 좋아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결국에는 우리 클로이님께서도 앞으로 기회가 올 거기 때문에 올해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면 내년에 좋은 기회가 올 거다. 그게 부동산 일반적인 주거용이든 말씀하신 토지나 상가든 계속 이런 좋은 물건들은 나오게 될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치지만 않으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방법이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렵게 모셨던 우리 클로이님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클로이님이 말씀해 주셨던 상가 그리고 토지의 그 기본적인 접근 방법, 그 다음에 개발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잠깐 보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쪽에서 이제 오픈될 예정인 클로이님의 특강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 긴 시간 동안 얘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클로이님과 함께 했던 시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도 부지런TV에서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